첫 번째 연습곡으로 지난 영상에는 김광석 씨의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코드 세 가지 G, D, E 마이너 코드가 순차적으로 이렇게 세 코드가 끝까지 이 사이클이 반복되는 그런 곡이었었죠. 어, 리듬 주법이 아래로만 내려치는 어, 그런 주법이었는데 오늘은 이 주법을 조금 더 심화해서 어, 다른 주법을 한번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쳤던 주법을 한번 복습을 해보면 그대 보내고 멀리 둘, 셋, 넷 가는 세월 작별하듯 둘, 셋, 넷 그대 떠나 보내고 둘, 셋, 넷 돌아왔을 잔 앞에 앉으면 둘, 셋, 넷 눈물 나누나 셋, 넷. 원, 둘, 셋, 넷. 자, 이런 식으로 아래로만 내려치는 하행 리듬 주법만 지난주에 한번 연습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코드가 G, D, E 마이너 또 G, D, E 마이너 순서도 똑같고 코드 세 개가 그대로 반복이 되는 요 사이클을 가지고 있는 곡이기 때문에 우리 왕초보들도 김광석 씨 노래를 연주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곡입니다. 그래서 이 주법을 아래로만 내려치다가 오늘은 주법을 위로도 올려치고 조금 더 세분화해서 쪼개서 한번 주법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번을 내려치던 것을 일과 삼, 첫 번째, 세 번째 내려친 건 저번에 주법과 똑같이 내려만 치고 대신 두 번째, 네 번째 리듬에서 내려치던 것을 down, down, up 이렇게 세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down, down, up 아래로 치고 또 아래로 치고 바로 위로 올려치고 요거를 또 세 번째, 네, 아, 두 번째, 네 번째 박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쳐볼까요? 쿵, 딴, 따다, 쿵, 딴, 따다, 딴, 따다, 쿵, 딴, 따다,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세 번째 내려치는 거는 어, 기존 내려치던 그 주법과 똑같고, 두 번째, 네 번째 리듬에서 down, down, up 이렇게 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처음에 기타를 배울 때 이 오른손 주법이 조금 더 어, 효과적으로 빨리 습득이 되려면 입으로 먼저 해보는 거예요. 음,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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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이렇게 네 번 하던 거는 별 상관이 없는데, 지금처럼 다운도 하고 또 올려치는 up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하는 걸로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입이 먼저 돼야 손이 돼요. 신기합니다. 입이 안 되면은 손이 절대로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 처음에 주법을 연습할 때 너무 어려운 주법은 아니지만 처음에 시작한 주법들은 꼭 입으로 한번 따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무 말 안 하고 하는 것보다 쿵, 딴 따라 쿵, 딴 따라 쿵, 딴 따라 쿵, 딴 따라 쿵, 딴 따다 쿵, 딴 따라 또는 딴 따다 아니면 짠 짜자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걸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쿵 내려치는 거는 그냥 쿵 이렇게 해보는 거고요. 쿵으로 대신하고 그 다음에 down down up을 딴 따다 아니면 딴 딴 따다 아니면 짠 짜라 이렇게 자기가 발음하기 쉬운 걸로 한번 바꿔보는 겁니다. 쿵, 짠 짜자 쿵, 짠 짜자 쿵, 짠 짜자 쿵, 짠 짜자 또는 쿵, 딴 따다 쿵, 딴 따다 쿵, 딴 따다 아니면 쿵, 짠 짜자 쿵, 짠 짜자 쿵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입으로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오른손 주법이 더 잘 되더라. 이건 제 경험에서 나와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제 입으로 주법을 표현했을 때 손이 더 잘 되는 효과를 혼자 독학하면서 많이 제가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주법을 할 때 손이 안 되면 아주 천천히, 그리고 입으로 꼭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연상을 한번 해보는 거죠. 눈으로 한번 연상을, 주법을 치는 거를 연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손으로 치는 겁니다. 자, 주법이 안 되면 안 될수록 더 천천히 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더 천천히. 자, 이렇게 주법을 심화하면 원곡에 점점점 더 가깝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물론 원곡은 어, 커팅과 그 up, 스트로크를 이제 이용해서 김광석 씨가 이제 또 다른 플레이더, 플레이어들이 또 다양하게 치지만, 자, 우리는 왕초보기 때문에 왕초보의 초점에서 왕초보의 수준에서 저희가 쳐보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은 바라지 않고 오늘은 두 번째, 세 번째 리듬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리듬을 다시 한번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쿵, 짠, 짜자, 쿵, 짠, 짜자, 쿵, 짠, 짜자, 쿵, 짠, 짜자. 가는 세월 작별하고 짠, 짜자, 쿵, 짠, 짜자. 기대 떠나 보내고 돌아왔을 사랑 앞에 앉으면 쿵, 짠, 짜자, 쿵, 눈물은 나르나. 자, 이렇게 한번 리듬을 조금 더 심화해서 쳐보면 원곡에 조금 더 가깝고 조금 더 이제 재미가 있죠. 자, 아, 요게 조금 숙달이 된 사람들 이제 강세를 넣어보는 겁니다. 두 번째, 네 번째 처음 내려칠 때 강세를 두는 거예요. 쿵, 짠, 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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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짠, 짜자. 기타를 잘 치는 여러 가지 요인 중에 또 하나가 이런 악센트, 강세를 줘서 리듬감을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이렇게 강세를 주면 주법이 또 기억이 잘 됩니다. 또 몸에 습득이 잘 돼서 리듬을 칠 때 오른손 주법이 조금 더 맛깔나게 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강세를 두 번째, 네 번째 처음 내려치는 그 부분에 강세를 두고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리듬을 한번 더 쪼개볼까요? 첫 번째, 세 번째 그냥 내려치든 쿵 하는 그 부분에서 쿵, 쿵 이렇게 팔분음표로 반으로 나눠서 한번 쳐보는 거예요. 두 번 내려쳐보는 거죠. 그냥 쿵, 짠, 짜자 하던 거를 쿵, 쿵, 짠, 짜자, 쿵, 쿵, 짠, 짜자, 쿵, 쿵, 짠, 짜자, 쿵, 짠, 짜자. 자, 쿵, 쿵 이렇게 두 개로 쪼갤 때는 그 코드의 윗부분을 친다는 거예요. 윗줄 육 번, 오 번, 사 번 요 부분 위쪽을 치는 겁니다. 그냥 일 번 줄까지 다 내려치는 것보다는 쿵, 쿵 토스하는 기분으로 다음에 좀 더 세게 치기 위한 워밍업이다 라는 걸 암시할 수 있을 정도로 쿵, 쿵, 딴, 따다, 쿵, 쿵, 딴, 따, 쿵, 딴따다 노크를 톡톡 하는 그런 기분으로 치는 겁니다. 쿵쿵 딴 보내고 멀리 딴따다 가는 세월 작별하듯. 자, 제가 지금 발 박자도 발도 쿵, 쿵, 딴, 따다 할 때 한 박자당 발도 굴르고 있고, 또 특히 강세를 두는 부분에서는 제가 머리도 이렇게 흔들고 있어요. 이렇게 온몸으로 이렇게 박자나 리듬을 타야 기타가 더 기억이 잘 남고 그 주법을 딱 생각했을 때 내 몸에서 좀 더 더 자세하게 익혀지는 겁니다. 기억도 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타 칠 때 가만히 액션을 안 하고 치는 것보다는 모션을 뭐 혼자 칠 때는 누가 보겠어요. 과하게 그냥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얌전해가지고 어 이렇게 요즘은 안 그렇겠습니다만은 점잔을 떨기 때문에 이런 리듬감을 잘 표현을 안 합니다. 콘서트도 보면은 공연도 보면은 지금 젊은 세대들은 안 그렇지만 이렇게 가서 흥에 겨워서 몸을 흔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외국인들, 특히 흑인들은 아주 그 흥에 겨워서 서슴없이 그냥 표현을 잘 하거든요. 완전히 완벽하게 즐기는 거죠. 자, 저희 기타 칠 때도 누가 보면은 조금 부끄럽지만 저희들이 혼자 칠 때, 혼자 칠 때는 과감하게 리듬감을 몸으로도 표현하는 겁니다. 강세 부분도 표현을 주고. 그래서 쿵 그대 보내고 멀리 쿵쿵 딴따다 가는 세월 작별하듯 쿵쿵 짠짜자. 자, 지금처럼 쿵쿵 짠짜자 할 때 짠 그 짠에 강세를 두자는 거죠. 쿵쿵은 놓고 하듯이 살짝 그대 떠나 보내고 가는 세월 작별하듯 그대 떠나 보내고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딴따다 쿵 짠짜자 짠짜 쿵쿵 짠짜자 쿵쿵 짠짜자.
자, 코드가 이렇게 빨리 움직일 수가 없겠죠, 처음에는. 그래서 주법이든 코드 체인지든 잘 안 될 때는 템포를, 박자를 더 천천히 하는 겁니다. 내 수준에 맞게. 아, 코드 체인지도 잘 안 되고 주법도 잘 안 되는데 템포를, 박자를 빠르게 가면 부정확하게 돼서 나중에 합주를 하거나 음악을 틀어놓거나 박자기를 틀어놓고 연주하다 보면은 전혀 맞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기타를 조급하게 하지 말고 안 되면 더 속도를 천천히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D 코드를 칠 때 D는 사실은 사 번 줄부터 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쿵쿵 할 때는 D 코드 잡았을 때는 육 번 줄보다는 한 사 번 줄 정도 그 부분을 친다. 처음에는 정확히 칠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을 대충 친다라는 느낌으로 치, 치시면 됩니다. 꼭 이렇게 보고 사 번 줄을 칠 수가 없거든요. 저도 오 번 줄도 맞고 삼 번 줄도 맞고 쿵쿵 할 때. 근데 다른 코드 G, E 마이너는 쿵쿵 할 때는 위에 육 번 줄을 꼭 쳐주는 게 좋습니다. 그게 육 번 줄이 근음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나중에 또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왕초보도 김광석 노래를 칠 수 있다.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나도 좋은 노래, 너무나도 좋은 코드, 세 가지 코드로 계속 반복되는 아주 쉬운 노래이기 때문에 주법을 일, 이, 삼 세 가지 버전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나중에 나중에 이게 완벽하게 습득이 되면 정말 김광석 씨가 하는 주법으로 한번 쳐보는 거를 또 한번 우리가 연습해 볼 수 있겠어요. 자, 왕초보도 김광석 노래를 칠 수 있다. 첫 번째 곡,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여기서 영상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친절한 정선생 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